주제는 다시 새롭게, 다시 새롭게. 제목은 항상 멋있잖아요. <laughs> 네, 다시 새롭게. 우리 첫 번째 시간으로 들으라 이스라엘이란 제목으로 일 절 중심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말라기 우리가 말씀을 좀 보려고 그래요. 말라기 말씀 우리가 많이 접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말라기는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 책입니다. 말라기라는 이름의 뜻은 나의 사자 이런 뜻이에요. 사자. 이 말은 나의 뭐 전령, 나의 특사, 좀 더 구체적으로 요즘 말로 하면 나의 메시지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배경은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로 칠십 년간 종살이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칠십 년이 끝나고 귀국을 합니다. 고향 땅으로 돌아와요. 그래서 성전도 짓고 성벽도 짓고 다시 열심히 시작하려고 그랬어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히 살았습니다. 열정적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했겠죠. 근데 역사가 반복되듯이 그렇게 다시 시작한 이스라엘이 시간이 지나니까 영적인 열기가 또 사그러들어가요. 영적인 매너리즘에 빠져드는 거예요. 우리가 금요일날 또 오늘 오전에 들은 말씀이기도 하죠. 열정적으로 신앙생활하고 첫사랑이 있다가도 신앙이 깔아앉는 거예요. 이때가 바로 말라기서의 배경입니다. 구약 뒷부분에 있어서 비슷해 보이지만 포로기 이후 돌아와서 일 차 재건을 했지만 그걸 다시 영적으로 쇠퇴하고 있는 그때가 말라기서의 배경이라는 거예요. 네. 말라기는 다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명한 음성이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이 주간 말라기를 쭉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먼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식어가는, 마치 어, 뭐죠? 갱년기에 빠진다거나 아니면 두 사람의 관계가, 사랑했던 사이가 서먹해지는 사이 있죠? 네, 그런 상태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믿는 유일신 신앙인들이었죠. 그러나 영적인 타성에 빠진 거예요. 네, 물론 예배 드렸습니다. 성경을 읽었습니다. 모임했습니다. 근데 그 중심에 뭐가 빠지냐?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빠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점점 사라집니다. 설교를 듣는데, 찬송을 부르는데, 목장에서 친교에서 모임을 하는데 그 모임의 중심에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 이야기가 안 나오고 세상 얘기가 채워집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이 아니라 인간적인 사람들의 삶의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시간이 아니라 불평과 분망과 저 사람은 이랬대, 이 사람은 이랬대, 어려운 이야기들이 오가기 시작해요. 이 영적 매너리즘이 뭐가 위험하냐면요, 가장 심각한 건 그거예요. 자기가 잘못되고 있다는 걸 모르는 게 문제입니다.
어, 내가 지금 좀 영적으로 좀 문제가 있네. 내가 좀 기도 안 하니까 요즘 좀 자꾸 부정적인 것 같아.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안 사니까 자꾸 불평불만하고 감사도 없어지고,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걸 알면 소망이 있는데, 알면 되는데, 영적 매너리즘에 빠진 사람은 마치 시험 들기 위해 태어난 사람 같아요. 상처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같아요. 교회에 은혜 받으러 온 게 아니라 불평하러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내 신경이 건드리고 조금만 불편하면 이만큼 이만큼 눈덩이를 불려서 내 삶에 스스로를 괴롭히고 영적으로 깔아앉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딱 지금 그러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이천이십삼 년도 지금 이월 중순 이제 가고 있잖아요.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올 한 해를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점검하고 우리 가정, 여러분 개인의 문제를 딱 볼 때 나는 지금 과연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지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매주 예배 드렸어요. 잘 드리셨어요. 금요일도 어제 오늘 오전도 예배 잘 드리고 목장 모임도 다 잘하셨더라고요. 제가 슥슥 다 보잖아요. <laughs> 한 번씩 하면서 네, 너무너무 잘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나 정말 우리 목장 그리고 나의 관계에 하나님 중심의 참 믿음이 있는지 점검해 봐야 되는 거예요. 이럴 때 말라기는 일 절 마지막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경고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경고. 말라기는 경고입니다. 경고. 근데 여러분, 경고는 우리가 보통 경고음, 경고 벨소리 듣죠? 기분이 좋아요? 별로 안 좋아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 알림음, 경고음은 별로 기분이 안 좋아요. 뭐 경찰 사이렌이 삐뽀삐 막 울립니다. 그럼 이게 뭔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괜히 좀 뭐 내가 뭐 속도 위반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소방 밸브 들어보셨어요? 건물에 뭐 잘못하면 삐리리리 울리는 거 있죠? 어때요 기분이? 굉장히 신경이 곤두서고 그렇죠. 잘 모르시겠으면 그거예요. 여러분 아침마다 핸드폰에 뭐 울려요? 알람 소리 울리죠. 너무 행복하죠? 그래서 아무도 없어요. 분명 내가 맞춘 건데 그것도 내가 좀 듣기 좋은 음악으로 맞춰놨는데 아침에 알람 소리는 왜 이렇게 이렇게 좀 속이 기분이 안 좋아지고 이렇게 귀찮고 막 화도 나기도 할 때도 있죠. 왜 그럴까요? 경고음의 목적이 뭐예요? 나를 바꾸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나를 바꾸라고 경고음이 나서 그래요. 바꾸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 처한 현실을 경고를 합니다. 근데 이거는 기분이 별로 좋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십자가에 지셨다, 은혜다, 이건 귀한 말씀이기도 하지만요, 기독교는 그런 솜사탕 같은 종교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설 때는 반드시 돌이켜야 되는 부분, 바꿔야 되는 부분, 수정해야 되는 부분이 없을 수 없는 연약한 우리이기 때문에 때로는 나를 출근시켜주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과 데이트를 하기 위한 알람 소리지만 알람을 듣는 순간에는 조금 조금 그렇게 우리의 본성과는 조금 거부감이 들 수 있지요.
경고는 직설적입니다. 완곡하게 표현하면 잘 몰라요. 혹시 알람 소리로, 알람 소리로 되게 잔잔한 자장가 같은 거 이렇게 켜놓으신 분들 있으세요? 그러면 더 깊게, 깊게 어, 딥 슬립에 빠질 수 있겠죠. 알람은 어떻게 됩니까? 간결하고 자극적이고 선명해야겠죠. 그래야만 내용이 깨어지니까요. 근데 이 경고음의 목적은 뭐예요? 아까 말했지만 돌이키는 거예요. 돌이키는 것. 어쩌면 이 말라기 말씀, 여러분 강해로는 우리 교회에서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우리 그때 우리 김시원 전사님께서 말라기 서로 금요일 때 한번 설교를 해주셨지만, 이 말라기서는 어떻게 보면 좀 우리를 바꿔야 한다라는 경고처럼 불편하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우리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처음 시장, 신앙생활하면 막 뜨겁고 재미있고 감사 넘치고 간증 있고 교회 오는 것이 막 기대감이 있고 막 그러죠. 근데 그러다가 조금 지나면 좀 매너리즘에 빠질 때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면 영적인 매너리즘이나 영적인 나태함을 넘어서 아예 알맹이가 쏙 빠져버리고 껍데기만 남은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이건 아주 위험한 겁니다. 껍데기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일에도 분노하게 되고 아주 소소한 일에도 상처받고 시험 들게 되는 게 뭘까요? 그 사람의 오늘만 볼 수는 없죠. 그 안에, 그 안에 진짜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도 빠져버리고 없다라면 그 경고는 그분에게는 심판의 소리로 들릴 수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어떠합니까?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왔어요. 오후 예배 시간인데요. 평소에 오후에 개인 활동하는 분도 많이 오셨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경고하시려고 부른 자리, 그렇게 유쾌하지만은 않을지 모르지만 이 시간을 통해 내 영이 다시, 네, 다시 깨어서 다시 새롭게 하는 그런 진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누구에게 그럼 경고를 하실까요? 누구에게 경고를 하실까요? 네. 하나님은, 이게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경고하시는 하나님인데요. 절대로 이방인들에게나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경고하지 않으십니다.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 누구에게 경고하냐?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지금 실족하여 엉뚱한 데로 가고 있는 주님의 백성들에게만 경고를 하세요. 여러분, 신자는 누굽니까? 영적 이스라엘이죠. 신자는 영적 이스라엘. 즉 하나님의 경고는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향한 사랑의 메시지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어떤 모임에 갔어요. 저녁 식사에 갔는데 그 모임에 부부가 아이들을 데리고 올 때 있잖아요. 이렇게 했는데 어떤 아이가 유독 예의가 없는 아이들이 있는 모임이 있죠. 갔더니 이 내가 다 큰 어른인데 막 속에 막 열불이 날 정도로 어떤 아이가 너무 예의가 없어요. 너무 버릇이 없어요. 말도 함부로 하고 행동도 막 너무 이렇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티비 가끔 보면 뭐죠? 그, 그 얼굴 퉁퉁한 그 여자, 그, 아, 그분, 그 오, 오 선생님. 그분이 하는 거 보면 진짜 어, 한 대 쥐어박고 싶은 애들 막 나오죠. 네, 그런 애들이 있어요. 우리 교회는 없어요. 우리 교회는 없는데 <laughs> 그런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저 아이를 반드시 내가 바꿔놓으리라. 내가, 내가 오은영 박사처럼 정확하게 진단 내려서 이 아이를 완전히 새 인간으로 만들어야겠다라고 결단들을 잘 안 하죠. 예. 속으로는 아유 진짜 아유 저래가지고 어떻게 애가 나중에 어떻게 되려 그래 이렇게 하지만 겉으로는 어떻게 해요? 애들은 다 그런 거야. 에이 다 시끄럽지 하면서 어떻게 해요? 빨리 회피하거나 넘어가려고 그러죠. 근데 만약에 그 아이가 우리 집 아이면 어떻게 할까요? 우리 집 아이면 집에 와서 그래 넌 아이니까 괜찮아 그래요? 만약 진짜 이, 이 생각이 제대로 정신적인 정상인 부모라면 내 아이가 그렇게 예의 없거나 티비에 나올 만한 그런 엉뚱한 짓을 하면 어떻게 해요? 경고를 주겠죠. 주의를 주겠죠. 그러면 안 된다고 하겠죠. 근데 여러분 그 경고를 주고 책망을 하거나 주의를 주는 게 그 아이에게는 알람 소리처럼 막 짜증이 나고 귀찮고 아우 신경이 거슬릴지 모르지만 부모는 어떤 마음으로 하는 걸까요? 그 아이를 진짜 사랑해서 하는 거예요. 부모니까요. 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제가 조금 빗대어 설명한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결코 남의 집 자식이나 나랑 관계없는 애들을 붙들어 놓고 어떻게 바꾸려고 하지 않으셔요. 우리 하나님이 경고를 한다. 우리 하나님이 책망을 한다. 때로는 그것이 나의 마음을 찌르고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방식을 바꿔야만 하는 말씀일 때 우리는 조금 힘이 들지만 우리 하나님의 의도는 분명히 사랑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한편 정말 이건 아닌데? 이대로 가면 안 되는데? 근데 아무도 얘기 안 해요. 교회 안에서든 여러분 직장에서든 분명히 어, 이렇게 하면 진짜 안 되는데? 근데 놔둬요. 왜 놔둬요? 놔둘 때 왜 놔둬요? 포기할 때는 놔두죠. 포기할 때. 네? 직장 후배가 있어요. 근데 막 아무리 가르쳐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야, 좀 잘 좀 하자, 잘 좀 하는데 너무 엉뚱하고 너무 게으르고 너무 비인격적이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때로는 그냥 아유, 쟨 나도 그냥 포기하자. 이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그럴 때 있지 않아요? 친구 관계에서든 어떤 모습에서든 너무 너무 이게 내가 감당할 수 없으면 어떻게 해요? 포기하죠. 근데 그 얘기가 성경에 있어요. 우리 하나님도 하나님도 자기 자식 아니면, 자기가 선택한 자식 아니면, 자기가 사랑한 자식 아니면 포기라는 말은 하나님께 능력에 뭔가 제한이 있는 것처럼 표현됐지만 성경에는 유기라 그래요. 유기. 내버려 두신다라고 했어요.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계속 하게 하셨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무 무서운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지 않고 합당하지 않은 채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내버려 두셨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선택한 백성들을 끝까지 책임지고 사랑하지만 하나님이 내버린 사람은 다시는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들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에게 적용해 볼까요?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어요. 기도의 자리에 와 있어요. 어쩌면 아까 우리 그 오전 설교의 세 번째 적용, 함께하라고 해서 난 가려고 시동까지 걸었는데 억지로 목 잡혀가지고 이렇게 끌고 온 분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아무나 부르지 않습니다. 아무나 기도시키지 않습니다. 이 자리에 부르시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신 이유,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특별한 사랑의 마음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이 자리에 모든 분이 있습니까? 근데 우리는 함부로 아, 저 사람 하나님 버렸네 이렇게 판단할 수는 없어요. 내일도 있고요, 모레도 있지요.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이 책망하시지만 그 경고의 음성, 그러나 그 사랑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기회에 나를 도구로 사용하심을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기에 힘쓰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 어디서 돌이켜야 할까요? 어디서 돌이켜야 할까요? 하나님이 경고의 말씀을 하는 이유, 기도시키시는 이유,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인데요. 돌이켜야 한다라는 건 뭐가 있냐면 반드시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디서부터 돌이켜야 되냐? 하나님의 그 처절한 심판을 받지 않는 것으로부터 우리 돌아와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아무리 사랑하는 내 가족이고 사돈의 팔촌이고 소중한 이웃이라 할지라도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하나님께서 돌이키게 하실 때, 알람이 그거잖아요. 깨어나게 하고 바꾸는 거잖아요. 그런 기회를 주셨을 때 거기 상황에서 돌이키지 못하면 우리의 방법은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네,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기도 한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완전한 사랑이라는 것은 반대로 심판이 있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심판이 없으면 그게 사랑인가요? 그냥 그냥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 분명히 시작과 끝이 있어요. 알파와 오메가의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겠다라는 건 너무나 두렵지만 반드시 심판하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번 말씀을 통해 내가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될 것을 꼭 점검하기를 바래요. 그걸 정리하면 첫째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말씀을 읽으시고 말씀을 들으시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 있죠? 이건 세상의 그 어떠한 가르침과도 다른 영역이에요. 돈을 잘 벌고 대학에 가고 취업을 하고 인간관계를 잘 맺고 내가 어떤 자아실현을 하는 여러 가지 학문들과 배움의 시간들이 있어요. 그것과 하나님의 말씀은 아예 다른 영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 시간이 있으면 여러분 어떤 어떤 환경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집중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냥 잘 듣는 것만으로는 부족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좋은 말씀이 너무 많거든요. 말씀이 홍수잖아요. 말씀이 너무 많으니까 차에서도 들을 수 있고 유튜브에서도 들을 수 있고 짤막짤막한 요즘에는 뭐 쇼츠라 그러나요? 아주 짤막하게 목사님들이 그냥 아주 멋진 표현과 문장과 예화들을 한 십 초, 이십 초 있는 것들도 많아요. 너무 저도 좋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듣는 거 여러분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거 지금 기억나요? 그렇게 살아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말씀이 너무 많기 때문에, 너무 홍수기 때문에 진짜 나에게, 이걸 레마라 그러죠. 레마. 나에게 딱 말씀하신 그 레마의 말씀을 요즘에 너무나 구하기 힘든 시대예요. 뭐 상투적인 비유죠. 홍수가 나가지고 물이 너무 많아서 마실 물이 없는 시대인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 내 마음에 행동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나를 움직이게 하시는 생명력 있는 말씀을 주시는 분이에요. 귀에만 듣기 좋고 와 깔깔깔깔깔 재밌다 좋다 하는 그런 몇 번의 지나가는 말씀들이 나를 바꾸는 게 아니고, 아무리 아무리 부족하고 아무리 벙어리 같은 사람이 말을 하고 아무리 예? 그런 말더듬이가 말을 해도 나를 향한 음성이 딱 들려지면 그것이 내 영혼을 살리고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앞에 그것이 설교 중간이든 성경을 읽는 중간이든 묵상이든 우리 목장 모임 시간에 다른 사람들의 삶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든 여러분 말씀 앞에 잘 들으시고 나를 향한 주님의 음성으로 들으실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는 마땅히 올려드려야 할 찬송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찬송 시간이 어떻게 됐어요? 저희 교회 성일교회에서 제가 제일 하지, 먼저 하지 못하겠던 표현이 뭐냐면 준비 찬양이라는 표현이었어요. 많은 분들이 어, 목사님 이제 예배 다 됐는데 준비 찬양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준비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어요. 오늘도 어, 예배 우리 시작할 때 찬양했죠. 근데 우리는 워낙 그 예배 그 찬양 퀄리티가 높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 준비 찬양의 생각 안 드시죠? 네. 근데 여러분 찬양은 준비하는 게 아니고요. 예배가 찬송이에요. 예배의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예배의 주인은 원래부터 한 명밖에 없어요. 제가 아까 박수 얘기도 했지만 예배의 주인은 원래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열 명이 모이든 만 명이 모이든 전 세계가 다 모이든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배의 가장 기본적인 태도는 뭐예요? 찬송입니다.
뭐 씨씨엠 음악, 뭐 오늘 뭐 찬송가니 뭐 복음성가니 뭐가 좋니 그런 장르를 다 포함해서 내 마음을 하나님께 경배하고 올려드리는 찬송, 그게 찬송이잖아요. 여러분, 찬송을 정말 잘 부르셔야 돼요. 가사를 생각하고 음정 박자를 맞춰서 큰 목소리로 부르셔야 돼요. 바이브레이션은 좀 못해도 괜찮아요. 근데 음정 박자는 맞추셔야 돼요. 왜요? 무슨 음악 평가하는 건 아니지만 인간이 낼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소리가 이 목소리, 하나님 찬양하는 목소리로 주님 앞에 음정 박자 맞추고 아름답게 올려드리는 것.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찬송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신앙을 다시 시작하는데 너무 중요한 요소라는 거예요. 우리 감사한 거 우리 드리머스 찬양이 엄청 열심히 잘 준비하고 열심히 노력하죠? 네. 너무 좋은 환경 아닙니까? 아마 이거 드리머스 찬양대는 없이 그냥 하라고 하면 옆에서 서로 괴로울 수도 있어요. 그냥 에? 왜? 이렇게. <laughs> 근데 얼마나 이게 잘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까? 네. 음악이 본질이 아니죠. 하나님께 경배하는 게 본질이에요. 여러분, 찬양을 할 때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하세요. 전 가끔 뒤에서 찬양할 때 정말 죄송하지만 정말 위험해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저분이 찬송을 하는 건지 그냥 무슨 음악기 반주 틀어놓고 그냥 거기서 그냥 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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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기는 건지. 찬송은 바른 자세로 앉아서 크게 부르세요. 네. 그렇게 해야만 구원받는 건 아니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 영적인 매너리즘과 영적인 타성에 젖어 있지 않은 참 성도의 모습입니다. 네. 최선을 다해서 뜨겁게 찬송 부르세요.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는 하나님께 아뢰는 거라고 우리가 성도들이 많이 생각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겁니다. 들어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이제 말씀 정리하면 이십 분 동안 뜨겁게 기도하지만 그 다음 십 분은 많이 좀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선명한 음성이 있어요. 저도 제가 가끔 예를 들면 목양실에 어떤 우리 사역자가 와서 문을 꽉 열고 목사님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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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이렇게 돼요. 이렇게 막 통성으로 건의할 때가 있어요. <laughs> 목사님 삼창하고 건의할 때가 있어요. 그럼 어, 그분의 말이 맞아요. 너무 중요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제가 아, 그럼 이제 그렇게 합시다라고 말을 하려고 그러는데 아시겠죠? 하고 문을 꽉 닫고 나가버리는 거예요. 제가 좀 예를 든 거죠. 하나님 앞에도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laughs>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주여도 합니다. 박수도 칩니다. 막 일어나서 하고 방방 뛰고 다 해요. 근데 정작 하나님이 내 사랑 아들, 딸을 향해 분명히 말씀하고 싶을 때 그 음성을 채 듣지 못하고 내 생각과 내 간구로 가득 차 있다면 그건 반쪽짜리 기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우리가 이 주간 특별 기도하는 중요한 목적은 다 아뢰세요. 불평, 불만, 원망, 마음에 안 드는 거 다 말씀하세요. 그리고 주님의 음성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정리할게요. 우리는 돌이켜야 합니다. 우리가 잘못된 말씀의 태도에서, 우리가 잘못된 찬송의 모습에서, 우리가 조금 반쪽짜리였던 우리 기도의 태도에서, 이번 특별기도에 여러분 말씀을 잘 생각하고 여러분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다 쏟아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십 분 기도하고 십 분 자유기도하고 총 삼십 분 정도인데요. 여러분 시간을 자유롭게 잘 쓰시되 여러분 삼십 분 정도 하나님과 깊은 교제 나누는 거 여러분 인생 가운데 내 스스로 정하고 결단해서 하기 쉽지 않습니다. 우리 성일교회가 모든 사역과 모든 중요한 걸 다 미루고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이 시간을 기쁘게, 소중하게, 감사하게 여기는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 하나 부를까요?